피씨에서 탄소중립 포인트에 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네이버, 다음 등 검색 포털에서 탄소중립포인트 녹색생활 실천을 검색합니다. 홈페이지 우측에 회원가입을 선택합니다. 탄소중립포인트 홈페이지 이용을 위한 약관에 동의를 진행합니다. 만 십사 세 이상만 참여 가능합니다. 만 십사 세 미만은 기후행동 일 점 오 도씨 앱을 통해 탄소중립 실천 챌린지에 참여 바랍니다. 홈페이지 가입을 위한 본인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 절차는 휴대폰 인증, 공동인증서 인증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하기 위해 이용 중인 통신사와 가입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공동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진행하기 위해 피씨에 저장된 공동인증서로 전자서명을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이 완료되면 가입을 위한 아이디, 비밀번호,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 입력 시 영어 대소문자 또는 숫자, 특수문자 중 세 가지를 포함한 아홉 자리에서 스무 자리로 비밀번호를 구성합니다. 탄소중립 포인트를 인센티브로 지급받기 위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인센티브 유형은 두 가지로 현금 또는 카드사 포인트로 지급합니다. 따라서 인센티브 수령 희망 유형에 따라 지급 유형을 선택합니다. 선택 유형에 따라 본인 명의의 카드 혹은 계좌 정보를 입력합니다. 본인 명의의 카드를 등록하기 위해 지급 유형에서 카드를 선택하고 회원가입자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사를 선택합니다. 본인 명의의 계좌 정보를 등록하기 위해 지급 유형에서 계좌를 선택하고 은행, 예금주, 계좌번호를 입력합니다. 카드사 포인트 선택 또는 계좌번호 입력 후 계좌 검증까지 완료되면 탄소중립 포인트제 가입이 완료됩니다. 모바일에서 탄소중립 포인트에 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네이버, 다음 등 검색 포털에서 탄소중립포인트 녹색생활 실천을 검색합니다. 홈페이지 우측 상단 더보기 탭에서 회원가입을 선택합니다. 탄소중립포인트 홈페이지 이용을 위한 약관에 동의를 진행합니다. 만 십사 세 이상만 참여 가능합니다. 만 십사 세 미만은 기후행동 일 점 오 도씨 앱을 통해 탄소중립 실천 챌린지에 참여 바랍니다. 홈페이지 가입을 위한 본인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 절차는 휴대폰 인증, 공동인증서 인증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하기 위해 이용 중인 통신사와 가입자 정보를 입력합니다.
공동인증서로 본인 인증을 진행하기 위해 모바일에 저장된 공동인증서로 전자서명을 진행합니다. 본인 인증이 완료되면 가입을 위한 아이디, 비밀번호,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 입력 시 영어 대소문자 또는 숫자, 특수문자 중 세 가지를 포함한 아홉 자리에서 스무 자리로 비밀번호를 구성합니다. 탄소중립 포인트를 인센티브로 지급받기 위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인센티브 유형은 두 가지로 현금 또는 카드사 포인트로 지급합니다. 따라서 인센티브 수령 희망 유형에 따라 지급 유형을 선택합니다. 선택 유형에 따라 본인 명의의 카드 혹은 계좌 정보를 입력합니다. 본인 명의의 카드를 등록하기 위해 지급 유형에서 카드를 선택하고 회원가입자 본인이 사용하는 카드사를 선택합니다. 본인 명의의 계좌 정보를 등록하기 위해 지급 유형에서 계좌를 선택하고 은행, 예금주, 계좌번호를 입력합니다. 카드사 포인트 선택 또는 계좌번호 입력 후 계좌 검증까지 완료되면 탄소중립 포인트제 가입이 완료됩니다.